거기서 뭐해? 아구야. 아이고, 우리 이쁜이들 거기서 뭐해? 아니야, 아니야, 쉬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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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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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구름아, 구름아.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거기 쉬고 있어. 싸운다. 찡찡아. 참깨야. 찡찡아, 밥 먹고 가. 밥 먹고 가. 싸우지 말고. 밥 먹고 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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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깨야. 봐줘, 봐줘. 양보해줘. 야, 너네는 구경꾼이야? 아주 태평하네. 아구, 우리 치즈냥이들. 아이고, 냥글냥글. 아구, 귀여워. 아유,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. 응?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 아이고, 피곤하다. 아이고, 피곤하다. 푹 쉬어.